I know what's in my heart. I know that's where heaven starts. It's with you, babe. It's with you, baby. Mm. I've waited my whole life for this. There's no way I would let it slip. So bring on tomorrow. I need more, more.
우선 수업이 시작하기 전에 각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필요한 태블릿 피씨나 노트북을 챙겨서 반으로 올라오세요.
얘들아 안녕.
교과서 같은 경우에도 다 태블릿 피씨에 저장이 되어 있고 선생님께서 문제를 보내주시면 그거 풀고 바로바로 확인하면서 피드백 받기도 하고, 전에는 뭐 굳이 선생님께서 시키지가 않으면 뭐 적극적으로 나서서 문제 풀지도 않고 그랬는데 꼭 문제를 풀어야지 넘어갈 수 있어요.
교과서만 보고 하는 것보다 여러 앱을 사용하니까 시야가 훨씬 넓어져서 더 배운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서 좋아요.
저희 학교는 오프라인일 때도 되게 온라인 앱을 많이 사용했고 컴퓨터를 사용했으니까 온라인 클래스를 할 때 좀 더 익숙하고 그런 면이 있어서 하기 편리했던 것 같아요.
친구 사정이 있어가지고 학교에 나오지 못했는데 원격 수업으로 같이 수업하면서 같이 있다고 느끼게.
이곳은 창덕의 테크센터로 학생들이 수업을 할 때 사용할 기기랑 서비스를 대여하는 곳입니다. 저희가 도착한 이곳은 창덕여중학교 공방입니다. 보시면 저희가 직접 실습한 작품들도.
여기 뭘 하고 계시나요?
학교가 이제 기계를 사용해서 많은 수업을 하는 건 맞지만 그 기계를 사용하는 이유가 학생들의 생각을 최대화로 늘리기 위해서 활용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내가 더 알고 싶으면 그거에 대해서 더 탐구를 해보고.
사실 뭐 생각을 하는 건 되게 중요한 능력이잖아요. 근데 학교에서 많이 이렇게 생각을 할 기회를 주니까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만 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가르침을 받고 이해를 하고 또 그런 학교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